민주당 김한정 의원님 신문해 주십시오.
예, 더불어민주당 남양주을구 김한정입니다. 우리 남궁곤 증인, 정치학 가르치는 교수시죠?
네, 그렇습니다.
입학처장으로서 동료 교수인 유철균 교수의 구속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합니까?
유철균 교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친분은 있는 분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또 자기의 특수한 분야가 있고 그런 분들을 아는데, 네.
이번 사태에 관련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좀,
정유라 학생에 대해서 성적 비리, 출석 비리의 배후 아니었습니까?
네.
그래서 구속된 거 아닙니까?
제가 파악하기로는 그런 배후라기보다는 좀 저도 좀 예상치 못하게 그 유 교수가 조금 적절치 않은, 네.
유철균 교수의 구속이 적절치 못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아니, 유 교수 본인이 본인
유철균 교수의 구속 그리고 이런 학사 비리의 근원이 뭐였다고 생각합니까? 왜 그 정유라 학생에 대해서 그렇게 특별히 대이화여대 교수들이 그렇게 쩔쩔매면서 이런 사태를 야기했다고 생각합니까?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꼭 이화여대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자, 이런 특별한 학생에 대해서 왜 특별한 대우를 해가지고 문제가 생긴 거 아닙니까? 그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그 특별한 대우를 해서 생긴 문제지만 근본적인 거는 우리나라 전체 대학 사회에
교수로서의 양식을 가지고 답변해 주십시오.
저희
이화여대 학생들과의 관계에서 정유라 학생들의 대우가 특별한 게 아니었습니까? 이게 정상적인 학사 관리였습니까? 그 이야기 하자는 거 아니잖아요.
겉으로 드러나는 거는 의원님 말씀이 맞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나라 대학 사회의 학사 관리에 어떤 근본적인 좀 철학의 부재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러한 특별한 학생이 왜 들어왔습니까? 이화여대. 어떻게 들어오게 됐습니까? 거기에 입학처장으로서 책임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통감하고 있습니다. 네.
그 책임을 통감한다는 것이 입학에 아무 문제가 없었다면서요. 왜 책임을 통감합니까?
제가 입학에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는 말씀을 안 드렸고요. 나름대로 노력은 했지만
그럼 어떤 문제가 있었습니까?
일단 입학관리 시스템이 좀 더 체계적이고 그다음에 너무 실적을 위주 시스템의 문제가 일단 있다고
시스템 잘못입니까? 시스템은 있는데 처장이 메달리스트 뽑으라고, 금메달리스트 뽑으라고 한 처장은 그럼 아무 책임이 없습니까?
금메달리스트 뽑으라고 이렇게 직접적으로 지시한
자, 면접 본 체육특기생 학생 중에 아시안게임 금메달리스트 누가 있었습니까? 그 외에.
결과론적으로는 정유라 하나였습니다.
정유라 씨가 그 아버지가 어떤 사람인가를 본인이 알고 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특별한 학생이라는 것을 사전에 알고 있었지 않습니까?
네, 특별했지만 좀 정상적이지 않았기 때문에
특별한 정상적인, 그건 정상의 문제가 아니죠. 특별한 학생, 로얄 패밀리에 가까운 사람이 들어왔다는 걸 알고, 그리고 메달리스트 지금 입시생 중에 체육특기생 입시생 중에 정유라가 유일한 것을 알고 면접관 앞에서 메달리스트를 뽑아라고 학사 입학을 관리하고 책임 있는 보직 교수가, 입학처장이 면접 교수들 앞에서 이야기를 한 것이 정상입니까?
그 당시에는 메달리스트가 3명이 있었고 또 제가 파악하지 못한 추가로 더 있을 것으로 제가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을 반영해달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정유라 학생이 면접 과정에서 메달을 들고 들어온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다시 한번 질문해 주십시오.
정유라 학생이 면접관 앞에서 메달을 보여주는 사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예, 나중에 추후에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네.
그거 왜 제재 안 했어요?
입시본부가 지하에 있어
시스템이 문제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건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메달을 보여줄 수 없는 것이 시스템 아닙니까? 그 시스템을 어긴 거 아니에요.
제가 그걸 지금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시본부가 지하에 있었고 면접 대기장 1층에 있었는데 1층에서 입시관리 요원이 질문이 와서 어떤 학생이 메달을 가지고 들어가게 좋으냐고 질문이 와서 제가 처장으로서 결정을 해야 될 사항이라서 이것은 소명자료에 불과하기 때문에 허락을 한 상태인데 결과론적으로는 그것이 잘못된 행위지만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제 잘못은 인정합니다. 네.
남궁 교수님, 내일이나 모레 구속 적부심 받으시죠?
네네. 내일 받습니다. 네.
내일 받습니까?
네.
잘 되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입학처장으로서 이대의 교수로서 정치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지금 그러한 진술이 이대생들 그리고 이화여대인들한테 과연 어떤 의미로 받아들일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을 통감하고 정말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 발언 기회일지도 몰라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이번 국정조사를 보시면서 정말 답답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이 국정농단 사태를 접하면서 국민 여러분께서 탄식했던 것이 이게 나라냐였습니다. 저는 이게 나라냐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괜찮습니다. 대한민국 시스템 있습니다. 그 시스템을 운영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쥐고 책임이 있는 공직자들이 잘못해서 그런 겁니다. 대통령 혼자 대한민국을 다 이끌어 나갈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잘못을 저지를 때, 대통령을 잘못 뽑았을 때 우리 이 시스템이 얼마나 망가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이번 국정농단 사태에서 목격했다고 봅니다. 깨끗한 대통령을 주장했지만 재벌을 갈취하고 그리고 이권을 가지고 재벌을 농락했습니다. 공모 정경유착을 다시금 대한민국 경제 현실에서의 노멀로 만들었습니다. 국민만 생각한다는 대통령이 아이들이 물속에 수장되고 있는 순간에서 집무실로 뛰쳐나오지도 않고 여전히 도대체 뭐하고 있었는지 국민들을 제대로 모르고 있습니다. 본인은 일 다 했다고. 문화융성 이야기하면서 정부의 비판적인 문화예술인들 핍박하고 그리고 정부에 반대하는 많은 국민들의 가슴에 못을 박았습니다. 창조경제 이야기하면서 결국 그 창조라는 말은 최순실 일당들의 사익 추구에 온갖 정부의 조직과 예산과 정부의 사업들을 갖다 바치는 그런 데 동원됐습니다. 대통령은 법을 무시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자기 개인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지금 탄핵 과정에 있습니다. 대통령을 잘못 보았을 때 받을 대한민국의 손실, 국민의 고통이라는 것을 그것이 이번 우리 국정조사의 결론이자 교훈이 되어야 합니다.